안녕하세요. 빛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laughs> 오늘 시민다육 다녀왔어요. 이천 시민다육 정말 오랜만에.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가지고 처음 간 것 같아요. 더군다나 또 2월 달에 너무 많은 아이들이 보내고 나서 사실은 별로 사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정말 조금 제가 좀 다육이에 대한 사랑이 좀 식었었잖아요. 근데 이제 또 자꾸 빈자리가 눈에 들어오고 그래서 요즘에 또 조금씩 조금씩 막 인터넷도 뒤져보고 그렇게 합니다. 또 가까운, 여기서 조금 더 가까운 시민다육보다 조금 더 가까운 농장이 있어서 거기는 재배 농장인데요. 한 번씩 가면 또 한두 개씩 들고 오기도 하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좀 필요한 게 있어서 설란을 좀 사고 싶어서 갔는데 설란이 없더라고요. 봄에 잠깐 들어오고 안 들어온대요. 그래서 오늘 가니까 또 시트리나 이게 600원짜리예요. 600원 두 포트를 사왔어요. 그리고 길바하고 까라솔하고, 까라솔도 그 풍성하고 예쁜 까라솔을 다 보내가지고 걔도 자리를 좀 <laughs> 채워야 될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몇 가지를 여러 가지 좀 몇 개 오늘 사왔는데 오늘은 이 아이들만 좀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흙을 털고 이거 하나 남은 사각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한번 심어 보려고요. 원형분도 있기는 한데 원형분보다 얘가 좀 더 낮은 분이라 여기다 심어 볼게요. 길바, 얘는 시트리나, 얘를 여기다 한번 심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 화분, 이 작품은 저희 선생님 작품이고요. 제가 지난번에 됐습니다. 예쁘네요. 얘 이름이 시트리나. 전 이름표가 없으면 진짜 요즘에는 외워지질 않아요. 그 다음에 길발을 한번 심어 볼게요. 길발은 여기다. 이번에 비다운 비를 아주 토요일부터 이틀 동안 하루 종일 보슬보슬 내려서 땅이 흠뻑 젖었고요. 그래서 정말 비다운 비가 간만에 왔었습니다. 너무 베란다에 거리돼 있는 아이들도 정말 그래도 조금 넉넉하게 좀 빗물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여기 노숙하는 아이들은 실컷 먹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비 맞은 아이들도 한번 제가 보여드려야지.
베란다에 걸이대 쭈글쭈글하고 별로 물을 틀어서 먹여도 별로 마음 놓고 틀어서 뿌릴 수가 없으니까요. 다른 집도 민폐될까봐 비 오는 날이나 조금씩 틀어서 먹이는데, 안 그러면 이제 저면 관수를 해야 되는데 급한 애들만 조금씩 해주고 그랬는데요. 이번에는 보니까 물 반응이 다들 좋아요. 실컷 마신 것 같아요. 예쁘네요. 그죠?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다 심었는데요. 이게 낮은 분에 이런 아이를 심어놓으면 자리 잡고 짱짱해지면 참 예뻐요. 자, 이제는 제가 엄청 작년에 풍성하고 예쁜 까라솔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탐스러울 정도로. 근데 그 아이도 보내고 그 자리를 채워야지 하면서 까라솔을 샀는데요. 또 지난번에 여기 농장에 가서 사놓은 거는 그냥 누구도 심어서 드리고, 이거는 오늘 가니까 이 빨간 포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1,600원짜리? 했는데 여기다 심어볼게요. 여기다 심으면 예쁘다. 여러분 예쁘죠? 까라솔 진짜 예뻐요. 까라솔, 박하장. 정말 얘는 트림분에 참 잘 어울려요.
자, 까라솔 여기에 농분에 심었습니다. 트임 농분에 참 잘 어울리네요. 그죠? 자, 이렇게 심었고 이제 얘 이름이 펜타스래요. 펜타스. 펜타스. 이게 지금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설란을 사러 갔다가 이거를 사왔어요. 얘는 집에 반그늘에다가 베란다에 반그늘에 놔야 되겠죠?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 쪽에. 아, 예쁘다. 예쁘네요. 그쵸? 자, 오늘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얘는 2,800원씩 준 것 같아요. 한 포트에. 이렇게 펜타스, 그 다음에 시트리나, 까라솔, 길바, 이렇게 4개를 심어봤습니다. 아, 예쁘다. 그죠? 얘는 복토를 올리지 말라고 하는데 얘 꼭 뭐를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올려주면 여기에 마사를 올려주면 마사는 항상 물이 빠져 있으니까 이 젖어 있는지 그걸 모르니까 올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물 주기 좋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 아, 예쁩니다. 오늘도 여러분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빛담이었습니다.